안녕하세요. 정도십의 저자 박일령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제일 강, 오늘은 자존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존감. 음, 자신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만족하느냐, 이게 자존감이죠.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순위는 몇 위쯤 되십니까? 네, 십 초 드립니다. 네, 답이 나왔나요? 네, 자존감이란 가치의 기준입니다. 내가 나를 어느 정도의 가치로 인정을 하느냐, 자기 자신을 아주 높은 가치로 인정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그만큼 클 거고요. 반면에 자신을 좀 낮게 낮추어서 자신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존감이 매우 낮겠죠. 네. 그래서 자존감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내가 나를 어떤 가치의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가치의 기준이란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물질이 있습니다. 이 두 물질은 비슷한가요? 아니면 똑같이 보이나요? 아니면 네. 근데 둘 다 탄소입니다. 네, 둘 다 흑연이고요. 근데 하나는 연탄이 되고요. 또 연필심도 되고요. 네, 흑연이라는 물질 잘 아시죠? 네. 그 반면에 누군가는 야, 정말 돈을 더 주고라도 저거는 내가 꼭 갖고야 말겠다 하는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둘은요, 똑같이 구성원소가 탄소입니다. 네, 이 말은 동일 물질이라는 소리입니다. 똑같은 동일 물질인데 하나는 연탄이 되고 연필심이 되는 반면에 하나는 누구나 원하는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걸 우리는 우리의 철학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세상의 가치의 기준은요, 희소성과 희귀성으로 판단을 합니다. 연탄을 만들 수 있는 일반 흑연이라는 물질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흔해요. 그래서 가치가 그만큼 없습니다. 반면에 다이아몬드, 아주 잘 자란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는 광석이라고 하죠. 이 물질도 흔치 않지만은 지금 사진에 보듯이 이렇게 큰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는 원석은 정말 세상에 귀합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둘 다 흑연이고요. 둘 다 탄소입니다. 네, 똑같은 물질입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느냐? 희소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희귀성. 이걸로 가치의 기준을 판단을 합니다. 제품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뭐 휴대폰도 많이 생산을 해서 널리 보급을 하기 때문에 싼 가격에 쓸 수 있지만은 초창기 뭐 카폰 뭐 이렇게 무전기만한 그런 휴대폰이 제일 처음 나왔을 때는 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몇백만 원에 그거를 차에다가 안테나까지 달아가지고 네, 사용하곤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가치의 기준이라는 건 뭐냐면은 희소성이라는 겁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 질문 갑니다. 자, 칠십오억 인구 중에 당신과 똑같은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사람이란 외모, 생각, 다양한 능력을 포함합니다. 이런 사람이 칠십오억 현재 인구 중에 당신하고 똑같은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네. 혹시 있을까? 네. 답은 없습니다. 일란성 쌍둥이라 할지라도 생각이 다 다릅니다. 외모도 조금씩 다 미세하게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세상에 나하고 똑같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자, 그럼 나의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세상에 딱 하나뿐인 나입니다. 그럼 나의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나의 가치 기준은요, 딱 이겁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희소성을 지닌 존재가 바로 나다. 네, 당신이 인정을 안 해도요, 사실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나와 똑같은 사람 절대 못 찾아요. 어디 가서도 못 찾, 못 찾습니다. 그러면 단 하나의 희소성을 가진 사람이 바로 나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가치의 기준은 달라집니다. 세상에서 단 하나다. 아주 희귀한 사람이 봐도 바로 나다. 이러면 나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럼 이제 당신의 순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일 등. 네, 맞습니다. 당신의 가치의 순위는 일 등이 맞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은 어떨까요? 네, 좀, 좀 고민 좀 해보고 순위 어렵게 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좀 허망하시죠? 네, 그러나 이게 바로 철학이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사실에 기초한 철학입니다. 세상에 나하고 똑같은 사람 하나도 없듯이 다른 사람도 똑같다는 겁니다. 이걸 인정하고 나의 가치를 찾아야지, 나만 일 등이다 이런 사람은 그건 자기애가 강한 사람이라고 하죠. 자기 자신만 아는 애착이 강한 사람을 자기애가 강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애착일 뿐 그거는 당신의 철학이 될 수가 없습니다.